어, 뭐지? 아, 안녕하세요. 타타입니다. 오늘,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. 오늘은 초간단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오늘 만들 액괴는 이 액괴인데, 저는 색깔, 아이클레이 색깔을 보라색으로 쓰라는 거고, 자, 보시면 랩도 잘 되고요. 바닥 풍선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, 제가 바닥 풍선을 잘 못 만들어요. 그래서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많이 만들어가지고 직접 해보세요. 지금 너무 양이 작죠? 잘 못 만들겠어요. 잘 못 만들겠어요. 자, 일단 이런 액괴를 만들 건데요. 손에 묻지 않습니다. 네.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. 네, 물풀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응? 왜 저래? <laughs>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아, 귀여워. 아, 순간 진짜 웃겨.
지금 저희 동생이 순간 습격했습니다. 쟤 왜 저러니?
나 한번 방 터지면 숨을 쉴 수가 없어.
아, 다시 영상. 네, 동생이 잠깐 와가지고 지금.
안녕.
하지 마.
<laughs> 안 보이는데? 보여?
보임.
아, 보이네.
<laughs> 조용히 하시고. 자, 물풀 아까 전에 소개했었죠? 물풀하고, 기본 준비물은 섞을 것하고 섞을 통. 이 안에 물 들어있어요. 물은 꼭 필수고, 전 이만큼만 준비했어요. 그리고 아이클레이 필요합니다. 색상 선택은 자유.
아이클레인.
색상 선택은 자유입니다.
이거 제 출처예요. 저 이다은이에요.
네, 이건, 이거는 이다은 씨 출처입니다. 자, 일단 만들어 볼게요. 죽으라고. 이 물에다가 아이클레이를, 으아, <laughs> 되게 힘드네.
아이폰 더 가져올게.
자, 이만큼? 이만큼 해도 될라나? 일단 한, 좀 더 떼볼게요. 이만큼 정도 한번 섞어봅시다. 자, 이걸 녹이, 우리는 게 아니라 녹이셔야 돼요. 아, 딱딱해. <laughs> 딱딱한 건 안 되는 거 아니야? 자, 일단 섞어 와볼게요.
또
하지 말라고!
이 분.
저는 이만큼 좀 더 넣어서 다시 섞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서, 옆에서 아이클레이 전문가님이 지금 이걸 더 넣으라고 하시는군요.
저도요.
네, 다시 섞어 올게요.
더 넣어야 완성되니까요.